탁송 인간극장, 탁송 드라마, 탁신과 함께 가자! 따, 다같이 let's go! 아, 호이자! 예, 안녕하세요. 탁신입니다. 오늘 십이월 어, 일일, 야, 드디어 이십, 이천이십오 년 어, 마지막 달 어, 십이월이네요. 에, 오늘 무슨 요일이지? 어, 아, 오늘 월요일이네요. 아, 그것도 십이월 일일에 한 주의 시작 월요일. 아, 예, 현재 시간 어, 오전 아홉 시 어, 다 돼가고요. 어, 어제 어, 일요일 특근 <laughs> 아, 울산에서 어, 인천 어, 십육만 원에 와가지고 어, 와, 어제 뭐 오는데 주유하는데도 엄-, 너무 오래 걸리고 어, 송도 유원지 가야 되는데 뭐 길을 잘못 들어가지고 인, 인천대교 저 넘어갔다가 다시 돌아오고 뭐 <laughs> 생쇼로 돼가지고 어, 너무 늦게 도착했습니다. 수원 넘어오니까 거의 뭐 오후 다섯 시 삼십 분 넘어가는데 뭐 평일에도 다섯 시 반 되면 콜 없는데 뭐 당연히 뭐 일요일 있겠나. 어, 그래서 일찌감치 어, 포기하고 어, 여기 어, 수원시청역 어, 숙소에 와가지고 어, 어제 술 먹방 어, 라이브 어, 진행했습니다. 어, 올겨울 첫 어, 과메기에 어, 한번 라이브 방송 해봤는데 어, 같이 해주신 형님 동생들께 어, 감사드리고요. 어, 아울러 어, 술값 보태스라고 후원해주신 어, 분들께 예, 고개 숙여 어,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예, 어제 말씀드린 대로 어, 오늘 예약은 어, 잡아놨고요. 오전 열 시 어, 출발. 어, 어, 여기서 버스 타고 한 십오 분만 어, 가면 어, 출지가 있습니다. 어, 뭐 천천히 가지 뭐. 아, 아, 아. 그리고 어, 두 번째 콜도 어, 바로 연, 뭐 잡아놨고요. 어, 오늘 어, 특별히 어, 계획대로, 어, 계획적으로 움직여 보겠습니다. 어, 뭐 콜 잡을 스트레스도 안 받고 어, 운전만 왔다 갔다 하면 됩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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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따 오늘 춥다는데 와, 집에 가서 패딩 꺼내야 되는데 오늘 집에 못 갈 것 같네요. <laughs> 내려왔다가 다시 올라와야 되기 때문에 예, 어쩔 수 없습니다. 자, 예, 십이월의 첫날 어, 좋은 콜 많이 타시고요. 어, 대박나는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자, 가자! 당신 오늘도 힘차게 Let's go!
문이 열립니다.
음.
야, 따 살살하네. 예, 탁신 어, 숙소에서 나왔고요. 어, 어제 예약 잡은 아, 아, 첫 번째 콜, 어, 두 번째도 물론 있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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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여기 어, 수원에서 어, 뭐, 아, 울산 국민차 갑니다. <laughs> 야, 울산 국민차 자주 간다. <laughs> 하지만 울산 국민차 가서 어, 집에 가진 않습니다. 어, 바로 근처에 또 두 번째 어, 예약콜이 준비되어 있고요. 야, 일단 버스 타고 한 십오 분 정도만 이동하면 되고요. 어, 어디고? 어, 일단은 뭐 수원 원천동이가 어, 일단은 이동하겠습니다. 자, 가자. 출발지로 고고! 와, 춥다. 손 시렵다.
카드를 대주세요. 환승입니다.
호이자. 어, 여기 어디고? 예, 여기 뭐 아주대, 아주대 병원, 어, 입구 하차했고요. 어, 여기서 오 분 정도 행군하면은, 어, 원천 주공 아파트, 어, 거기서 출발하는 콜입니다. 어, 울산 국민차 단가 십삼만 원. 어, 단가 괜찮습니다. 어, 일단은 와, 와 춥노 씨발. <laughs> 예, 예, 이동해서 예, 차 찾고 영상 켜도록 하겠습니다. 자, 빨리 가자. 까가우 춥다. 예, 탁신, 어, 차 찾았습니다. 차량은 스타리아. <coughs> 와, 또 리-, limit 걸리는가 아이가, 씨발. <laughs> 모르겠네. 아, 예, 일단 갑시다. 어, 어, 이거 또, 이거 또 휘발유인 줄, 휘발유나 뭐 경유인 줄 알고 또 혹시나 손님한테 물어봤죠. 역시나, 예, 가스차입니다. 와, 아, 아, 한 번씩 꼭 물어보십시오. 어, 가스차 걸릴 수도 있습니다. 예, 자, 가자. 어디고? 예, 예, 수원에서 울산 국민차, 어, 단가 십삼만 원, 소요시간 네 시간 정도. 아, 따, 가, 와, 너무 춥다. 씨발, 지금 엉따하고, 어, 이, 손, 손 따하고 다 깼습니다. 와, 나, 이, 오늘 왜 이렇게 춥노? 예, 자, 가자. 당신 울산으로 Let's go! 예, 탁신, 어, 스타리아 타고, 어, 울산으로 열심히 가고 있습니다. 와, 근데 이거 스타리아 뒤에 짐칸, 짐칸 뭐 개조한 건데, 와, 삼 인승이거든요. 와, 이거 씨, 카시트가 씨발 뒤로 안 넘어간다. 아, 허리야, 씨. <laughs> 어, 다행히, 어, 속도 제한 limit는, limit는 안 걸려 있어 가지고, 어, 그나마 다행입니다. 가다가 가스 좀 빨리 넣-, 가스 늘어가야겠네. 가스 와 이리 빨리 달로. 아, 씨. 예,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 어, 울산 국민차 도착하면, 어, 거기서 한 이삼십 분, 삼십 분 정도, 어, 거리에, 어, 두 번째 콜 예약 잡아놨고요. 와, 아, 집에 가서 옷 갈아입고 와야 되는데, 씨, 못 가겠네. 야, 배도 고프고 참자, 씨. 야. 예, 일단, 어, 어, 울산 고래고기로, 어, 열심히, 어, 가, 가보겠습니다. 뭐, 일단 뭐 급동 아닌 이상 어, 중간에 가스 충전 한번 하고 다이렉트로 갑니다. 자, 계속 울산 고래고기로 Let's go! 무아! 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무아! 예, 탁신 어, 울산 국민차 어, 도착했습니다. 어, 탁신은 있는 장소 영상으로 다 인증하고 있습니다. 아, 매번 맨날 이야기한다. <laughs> 예, 맨날 맨날 인증하고 있고요. 예, 아까 뭐 오전에 오면서 말씀드린 어, 두 번째 어, 예약 잡은 콜 다섯 시 출발인데, 와, 지금 현재 두 시 이십 분입니다. 아, 손님한테 전화, 시간 땡기려고 전화하니까 씨발 다섯 시 돼야 집에 온다는데, 와, 아니, 차는 집에 있는데 차키가 지가 들고 있답니다. 아, 그래가 내가 이, 뭐 지금부터 뭐 합니까? 두 시간 뭐 사십 분 동안 손님 있는 곳으로 지금 어, 간다 했고요. 차키 받아서 다시 어, <laughs> 예, 뭐 차 있는 출지로 어, 이동할 하려고 합니다. 예, 일단은 어, 손님 뭐 회사로 일단 이동하겠습니다. 울산 현대자동차 뭐 사공장 앞으로 오라는데, 예, 여기서 버스 타고 뭐 이십 분도 안 걸립니다. 어, 이제 거기서 출지까지가 좀 한 사십 분 걸리지. 예, 일단은 손님한테 키 받으러 가자. Let's go! 아, 아, 예, 이렇게 하는 겁니다. 와.
감사합니다.
호이자. 예, 탁신 여기 어디고? 어, 현-, 현대자동차 사공장 앞에 왔습니다. 어, 손님 어디 있노? 아, 차키 받아야 되는데. 예, 차키 받고, 어, 다시 영상 키겠습니다. 고고! 예, 탁신, 어, 예, 산타페, 어, 차키 받았고요. 와, 이제 여기서 저, 차 있는 곳으로 가는데, 씨발. 야, 버스 타고 한 시간인데. 와, 돌겠다, 만지시고. 뭐, 다섯 시까지 기다리면 뭐하노, 뭐. 가가지고, 네, 뭐, 네 시에라도 출발해야지, 뭐. 예, 버스 타고 또 한 시간 이동하겠습니다. 아, 씨발. 야, 나 뭔 고생이고. 예, 이렇게라도 해야 됩니다. 어, 탁송은 뭐, 콜 잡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런 개고생도 함께 해야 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예, 계속 다시 출지로 Let's go!
감사합니다.
이번 정류장은
능소중학교입니다.
호이자. 아, 예, 탁신, 어, 여기 어디고? 와, 따야. 와, 진짜 뭐 한 시간 넘게 걸리네. 와, 나 졸라 피곤하다. 와, 씨발, 그래도 가야지 어쩝니까? <laughs> 예약을 잡아놨는데. 예, 이거 어제 어, 잡은 두 번째 예약콜, 어, 세 번째는 없고, 예, 끝입니다. 와, 예, 울산에서, 어, 따, 예, 다시 수원으로 갑니다. <laughs> 와, 예, 단가는 십오만 원이고요. 야, 미리 안 잡을래 했는데, 아, 십사만 원에서, 아, 영상 찍고 있는데 뭐 전화 오노. 예, 탁신 전화, 전화기 한 대, 한 개이기 때문에 영상 찍다가 전화, 전화하고 이러면은 영상 끊깁니다. 아, 예, 양해 바랍니다. <laughs> 예, 어, 어, 수원 가고요. 어, 십오만 원이면, 어, 가야지 뭐. 예, 소요시간은 뭐 네 시간 정도 걸릴 것 같고요. 아따, 예, 일단은, 아, 차가 어디 있노? 예, 아파트 어디 뭐 가면 되는데. 아, 네 시 넘었다. 씨발. <laughs> 괜히 갔다 왔나? 뭐 기다리면서 밥이나 먹을 걸. 아, 좀 후회되긴 후회됩니다. 예, 일단은 뭐 차 찾고 영상 키든지 하겠습니다. 자, 가자! 차 찾으러 Let's go! 예, 탁신 차 찾았습니다. 차량은 산타페고요. 와, 졸라 피곤하다. 아, 씨발. <laughs> 어제도 일하고 뭐, 아, 따야. 이 현재 시간 어, 네 시 십 분, 어, 다, 다 돼가고요. 뭐 천천히 가야죠. 뭐 가면 끝인데 뭐. 가면서 뭐 내일 예약콜이나 괜찮은 강의 나오면 좋은데. 야, 콜 상황 보니까 콜이 많이 없네, 없네요. 일단 가자. 모르겠다. 뭐 수원가 자야죠. 밥 먹고. 아, 배고프다. 이러니까 밥 먹을 시간이 없는 겁니다. <laughs> 자, 가자. 어디고? 어, 여 울산에서 다시, 어, 수원으로 갑니다. 단가 십오만 원. 소요시간 뭐 네 시간 왔다리 갔다리. 자, 가자. 탁신 수원으로 자러 가자. Let's go. 예, 탁신, 어, 수, 수원에, 어, 디비 자러 <laughs> 열심히 가고 있습니다. 와, 왈 피곤하노. 어제도 일하고, 아, 오늘도 씨, 어, 뭐고 수원, 울산, 수원 왕복하고, 아, 따야. 야, 나 잠이 싫어노. 아, 배도 고프고. 야, 일단 도착하면, 어, 뭐 바로 뭐 자러 가야지. 아, 배가 너무 고프다. 일단 모르겠습니다. 가서 뭐 콜 있겠나, 씨발. <laughs> 없지 뭐. 도착하면 거의 여덟, 여덟 시 좀 넘겠네요. 아, 딱 가다 주유도 한번 하고. 아, 참자. 먹긴 뭘 먹노. 도착해 가면 해야지 뭐. 아, 일단 내일 예약이 갈 만한 게 안 나오노. 아, 씨. 일단 뭐 도착해서, 어, 영상 키도록 하겠습니다. 예, 장거리는 한 방입니다. 어, 맨날 이야기하죠. 예, 계속 까가 모아. 예, 탁신, 어, 여기 어디고, 어, 수원 평동, 어, 블루성능장, 어, 도착했습니다. 어, 현재 시간 여덟, 여덟 시 한 세 시간 오십 분 정도, 어, 소요됐고요. 어, 어, 뭐고? 씨발, 어, 아, 차에 뭐 놔두고 왔는데 큰일 났다, 야. 아, 씨발, 차키. 아, 차키 저 안에 넣어붙는데. 허허, 씨. 예, 일단 어디고, 어, 어, 이제 버스 타고, 어, 자러 가야지요. 어, 배가 고프다. 일단 뭐, 가서 밥 먹고, 어, 들어가서 잘 생각입니다. 내일 예약은 하나 잡아놨습니다. 장거리는 아니고요. 어, 뭐, 하여튼 콜 잡으러 가는, 어, 단거리 콜. 예. 예, 이상 탁신이었고요. 아, 날 많이 춥네요. 아, 내일은 집에 한번 갔다 와야 되는데, 어, 이틀 뒤에, 어, 수요일날 탁송의신, 어, 단톡방 정보도 있어가지고, 아, 너무 춥다. 예, 이상 탁신이었습니다. 내일 아침에 뵙겠습니다. 모아! Let's go!